아넥슨은 십일월 십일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삼십칠 센트 손실, 매출은 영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웰스파고는 보나프루먼트 삼 상 성공 가능성을 오십오 퍼센트로 높여 평가하며 아넥슨 목표 주가를 상향했습니다. 아넥슨은 삼 상 진행으로 알앤디 비용이 증가했지만 지앤에이 비용은 줄었고 일억 팔천팔백칠십만 달러 현금으로 이천이십칠 년 초까지 운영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엠에이에이 제출과 삼 상 topline 공개 등 주요 개발 일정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넥슨은 바이오신약 업종에 속하며 동종업계 회사로는 메소블라스트, 이뮤노코어 홀딩스, 사렙타 테라퓨틱스, 하모니 바이오사이언시스 홀딩스, 베라셀 등이 있습니다. 아넥슨은 신체 뇌, 눈의 중증 신경염증 질환을 대상으로 차세대 보체 억제제를 개발하고 있으며 자가면역, 신경퇴행 안과 영역에서 약 일천만 명의 미충족 수요를 겨냥한 표적 약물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